안녕하십니까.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을 집필한 박승철입니다. 오늘은 단풍나무과의 복자기, 그리고 복자기하고 너무나 비슷해서 헷갈리기 쉬운 복장나무. <laughs> 요 이름도 둘 다 앞에 복자가 들어갔고 요 장자와 자자가 다를 뿐이죠. 그래서 복자기와 복장나무는 나무가 거의 비슷합니다. 잎도 둘 다 삼출겹잎이라고 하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고, 가을의 단풍이 화려하고 아름답기로는 두 나무가 서로 똑같습니다. 너무나 아름다운 단풍의 색깔을 자랑하는 것이 바로 복장나무하고 복자기이기 때문에 오늘은 이 두 나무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복장나무, 이 복장나무의 꽃이 피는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꽃의 모양이 우리가 어제 공부했던 복자기 나무하고 거의 비슷하게 생겼죠. 복자기하고 거의 비슷하게 생긴 이 복장나무는 꽃이 필 때 보면은 이렇게 수꽃, 요거 수꽃입니다. 이렇게 수꽃이 피는 나무가 따로 있고 이렇게 쌍성꽃이 피는 나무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쌍성꽃이 피는 나무와 수꽃은 각각 다른 나무에 쌍성꽃이 피고 다른 나무에 또 수꽃이 핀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이 꽃이 피는 모습을 자세히 보면은 요런 식이죠. 꽃대가 여기에서 여기까지 꽃대가 이렇게 있고 꽃대 끝에 이렇게 꽃자루가 달리는데 요것을 작은 꽃자루라고 하고 한자로는 소화경이라고 합니다. 이런 작은 꽃자루들이 여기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의 작은 꽃자루를 가지고 있는 것이 복장나무입니다. 그래서 이 꽃이 피는 것을 보면 4월 달에 꽃이 3개에서 5개까지 모여서 핀다. 여기 꽃대 하나에 여기 5개의 꽃이 모여서 핀다. 그런 뜻이죠. 그게 바로 복장나무인데, 거기에 비해서 복자기의 꽃을 보면은 복자기의 꽃은 이렇게 3개씩이 모여서 달리죠. 하나, 둘, 셋. 요게 지금 수꽃의 모습이고, 요게 지금 쌍성꽃, 요거 암꽃이라고 오타난 겁니다. 암꽃이 아니라 쌍성꽃도 이렇게 세 개가 모여서 핀다. 이렇게 해서 쌍성꽃이 피는 나무가 따로 있고 수꽃이 피는 나무가 따로 있는데, 이렇게 세 개씩 모여 달리면은 복자기이고, 이렇게 5개까지가 나타나면은 5개까지 모여서 달리는 나무가 있으면은 이것은 복장나무다. 이렇게 두 나무는 꽃이 피었을 때 구별을 하는데, 요 꽃자루를 보면은 꽃자루에 여기 털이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 보면 크게 확대를 해서 봐도 여기 요 부분에 꽃이 작은 꽃자루에 털이 하나도 없다 하는 것이 바로 복장나무인데, 거기에 비해서 복자기는 작은 꽃자루에 보면 이렇게 털이 잔뜩 많이 있죠. 여기도 보면 털이 많이 있고 여기도 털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털이 잔뜩 가지고 있는 것은 복자기이고 복장나무는 거기에 털이 없다. 그래서 여기가 꽃자루에, 작은 꽃자루에 털이 하나도 없다 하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 수술의 숫자가 8개 있으면서 여기에 꽃덮이의 숫자는 보면은 10개가 있는 것은 같습니다. 그래서 요것을 우리들이 보통 꽃잎이라고 부르는 요것을 우리들은 학자들은 요것을 꽃잎이라고 하지 않고 꽃덮이라고 합니다. 여기 꽃덮이라고 하고 한자로는 화피라고 하는데, 이러한 꽃덮이 조각들이 모두 10개가 있다. 그래서 요 꽃덮이 조각들이 10개가 있어서 요 10개 꽃덮이 조각들이 꽃을 덮고 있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꽃을 덮고 있는 꽃덮이 조각, 꽃잎이 아니고 꽃덮이 조각이 10개를 가지고 있는 것은 요 복장나무나 이 복자기나 똑같습니다. 그래서 복자기도 보면 꽃덮이 조각이, 요 꽃덮이 조각들이 10개를 가지고 있고, 복장나무도 꽃덮이 조각이 10개다 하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으면서, 꽃도 보면은 이렇게 아까 설명했듯이 꽃자루에 털이 없고, 그 다음에 여기 암술대가 두 개가 이렇게 길게 나오고, 암술대 아래쪽에 수술대가 이렇게 나오고 있고, 수술대 끝에 꽃밥이, 노란색의 꽃밥이 이렇게 달리게 됩니다. 이러한 꽃밥이 달리고, 요 꽃밥 속에는 꽃가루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요 수술 한 개는 수술로서의 역할을 다 할 수 있는 수술의 기능을 다 하고 있는 거고, 암술은 암술대가 두 개로 갈라지는데 요 암술도 요 아래쪽에 요 부분이 바로 밑씨가 들어있는 씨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밑씨가 들어있는 씨방도 있고 암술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요것은 암술은 암술로서의 역할을 다한다. 그래서 암술은 여자의 기능을 다하고 수술은 남자의 기능을 다해서 이러한 꽃을 우리들은 쌍성꽃이라고 하죠. 한자로는 양성화라고 하고 우리말로는 이렇게 쌍성꽃, 성이 두 개다. 남자의 성과 여자의 성 두 개를 갖고 있어서 쌍성꽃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꽃, 이러한 쌍성꽃을 피고 있는 것은 조금 전에 보았던 복자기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복자기도 이렇게 암술이 두 개가 있고 수술대가 있고 꽃밥이 있는 이러한 형태의 쌍성꽃을 피게 되는 거죠. 그리고 복장나무의 꽃에서 우리가 주목해서 보는 부분은 요 쌍성꽃에서 암술에 요 두 개의 암술대가 보이는데, 암술대 아래에 요 부분이 아까 제가 밑씨가 들어있는 씨방 부분이라고 했죠. 요 씨방 부분의 옆에 꽃이 피었을 때 이미 여기 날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의 날개를 가지고 있는데, 요 두 개의 날개를 가지고 있는 것이 나중에 꽃이 지고 나면은 요 수술도 떨어지고 암술도 떨어지고 요 부분에 있는 날개가 나중에 가을이 되면은 요런 모습으로 변하게 되죠. 여름에 요런 모습이 됐는데, 이렇게 열매가 이렇게 날개가 여기에 있던 요 빨간색의 날개가, 요 날개가 요렇게 날개가 있죠. 요렇게 날개가 있는 요것이 이렇게 자라서 이렇게 날개 열매로 변하는 거죠. 이렇게 날개가 크게 자라고 그 아래에 있던 밑씨가 들어있는 씨방 부분에 요 부분이 점점 점점 자라서 요 속에 씨앗이 자라게 되는 거죠. 씨앗이 자라서 열매를 맺게 된다. 이러한 열매를 우리들은 날개 열매라고 하고 한자로는 시과라고 합니다. 한자로 시과라고 하고 날개 열매라고 하는데, 이러한 날개를 가지고 있어서 요 열매가 다 익어서 여기가 떨어지게 되면은, 다 익어서 가을에 떨어지게 되면 요 날개에 의해서 요 밑씨가 들어있는 씨방 부분은 무게가 무겁고 날개는 가벼우니까 요 씨방 부분이 씨앗이 들어있는 부분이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서 요게 날개가 뺑글뺑글 프로펠러처럼 뺑글뺑글 돌면서 멀리까지 날아갈 수 있는 이러한 구조의 씨앗을 가지고 있는 것을 우리들은 날개 열매라고 합니다. 이러한 날개 열매가 3개 내지 5개가 모여있다. 요 5개가 모여있다 하는 것은 꽃이 피었을 때 꽃이 이렇게 5개까지 되었기 때문에 열매 숫자도 한꺼번에 5개까지도 모여서 핀다 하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복장나무인데, 거기에 비해서 복자기는 꽃이 피었을 때 꽃이 3개씩 이렇게 모여서 피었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 둘, 셋, 3개의 꽃이 모여서 피었기 때문에 열매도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열매도 3개씩이 모여서 달리는데 5개까지 모여서 달리면은 복장나무이고 3개밖에 달려있지 않으면은 복자기다. 이렇게 구별이 됩니다. 그리고 복자기는 꽃이 피었을 때 미씨가 들어있는 씨방 부분에 보면 하얀색 털이 잔뜩 많이 있죠. 잔뜩 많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열매가 되었을 때 요 미씨가 들어있던 씨방이 자라서 이렇게 씨앗이 되게 되는데, 씨앗이 되었을 때 요 부분에 털이 꽃이 피어 있을 때 털이 그대로 남아서 열매가 다 익을 때까지도 털이 아주 많이 있는 것이, 털이 촘촘하게 많이 있는 것이 이 복자기인데, 거기에 비해서 복장나무는 꽃이 피었을 때 여기에 털이 없었기 때문에 요 미씨가 들어있는 씨방 부분에 털이 없고 여기도 털이 없고 전체적으로 털이 없기 때문에 여기에서 열매가 다 익었을 때도 보면 여기에 열매도 털이 없다 하는 뚜렷한 차이점을 가지고 있게 됩니다. 그리고 요 나무들은 잎을 보면 잎이 아주 재밌죠. 요 복장나무는 잎을 보면 이렇게 세 개의 작은 잎이 모여서 잎이 하나가 되는 거죠. 이러한 잎을 우리들은 삼출겹잎이라고 하고 한자로는 삼출엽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세 개의 잎이 모여서 잎이 하나가 되고, 여기도 이렇게 세 개가 모여서 잎이 하나가 되고, 이렇게 세 개씩이 모여서 잎이 하나가 되는 이러한 잎을 삼출겹잎이라고 하는데, 요 삼출겹잎에서 이렇게 두 개의 잎은 옆에 있고 가운데에 한 개의 잎이 이렇게 있는데, 요 잎을 우리들은 끝작은 잎이라고 하고 한자로는 이렇게 정소엽이라고 합니다. 정소엽이라고 하고 옆에 있는 작은 잎들을 측소엽, 한자로 측소엽이라고 하고 우리말로는 옆에 있는 작은 잎이다 해서 옆 작은 잎이 두 개가 있고 끝 작은 잎이 하나가 있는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서 보는 부분은 요 잎의 톱니를 보고 있습니다. 톱니를 보면 톱니가 이렇게 돼 있죠. 톱니가 요게 지금 끝 작은 잎인데 끝 작은 잎에 여기에서부터 쭉 내려와서 여기까지는 톱니가 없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는 톱니가 없고 여기서부터 톱니가 나타나서 끝에까지 여기까지 톱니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잎의 위쪽에 둔한 톱니가 있다. 뾰족하지 않은 둔한 톱니가 요렇게 여기 요 부분에 있고 또 요 부분에 둔한 톱니를 가지고 있는 것이 복장나무인데, 거기에 비해서 복자기의 잎의 톱니를 보면은 요거 재밌죠. <laughs> 복자기의 잎의 톱니를 보면 이렇게 톱니가 이렇게 하나, 여기 둘, 그 다음에 여기 셋, 이렇게 잎 하나에 세 개 톱니가 있고, 여기는 톱니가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두 개밖에 없고, 여기도 하나, 둘, 셋, 톱니가 셋밖에 없다. 톱니의 숫자가 두세 개밖에 없는 것이 복자기인데, 거기에 비해서 복장나무는 톱니의 숫자가 많으면서 톱니의 잎의 아래쪽에는 톱니가 없고 위쪽에만 톱니를 가지고 있다 하는 이러한 뚜렷한 차이점을 가지고 있어서 이 두 나무는, 복장나무와 복자기는 쉽게 구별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무 도감 공부는 박승철이 사진을 찍고 박승철이 글을 쓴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을 펼쳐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공부를 하고 난 후에 만나게 되는 나무는 바로 내 친한 친구를 만나는 것처럼 반갑고 호기심 넘치고 흥미진진한 기쁨을 가슴 가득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